새로운 생명의 탄생은 곧 일어날 소멸을 예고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영이의 임신과 출산에 이어 만두가게 고모의 임신과 출산으로 인한 새 생명의 탄생이 이어지면서 동시에 백승주의 죽음은 필연처럼 보여지는데요. 힘찬이를 이제 앞으로 절대 보지 않겠다고 결심한 승주는 동이를 찾아가 처음으로 고마운 마음을 전하며 의미심장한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승주가 갑자기 이렇게 변한 이유는 마지막 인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갑자기 두통을 호소하는 백승주는 병원에서 놀라운 진단을 받게 됩니다. 뇌에 종양이 생겨 시력을 잃을 수도 있다는 소견인데요. 보통 드라마에서 악인들의 최후는 불치병 아니면 불구가 되는 게 일반적이더라고요. 승주 역시도 서서히 시력을 잃게 되고 앞을 볼 수 없게 되는 것으로서 응당한 벌을 받는 것 같습니다. 인과응보의 법칙대로 죄를 지었으니 당연히 벌을 받아야 마땅하죠. 드라마에서 죗값을 치르는 형태는 다양한데 여기서 승주가 시각장애인이 되는 것으로 죗값을 치르는 설정은 나름 설득력을 얻습니다. 왜냐면 그토록 소중하게 생각하는 친아들이 성장해가는 모습을 영원히 볼 수 없도록 차단해버리는 것보다 더한 비극은 없을 테니까요. 아이를 버리고 죄책감 없이 살아온 백승주에게, 그리고 뻔뻔하게 그 아이를 만나 자신이 엄마라고 밝혀버린 백승주에게 가장 합당한 벌이 될 테니까요. 그러므로 작가는 백승주가 사고난 힘찬이를 구하고 죽는다던가 장기 이식을 해준다던가 하는 그런 진부한 설정을 일부러 피한 듯 싶습니다. 백승주가 당해야 할 고통은 그런 수준에서 그치면 안 되니까요. 그토록 보고 싶어 했던 아들을 평생 보지 못하며 살아가는 고통보다 더한 고통은 없겠죠? 승주가 병에 걸렸다는 사실을 전해들은 강성욱은 그래도 미운정이라도 들었다는 이유만으로 매우 충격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승주는 서서히 시력을 잃어가고 결국 다시 돌아온 강성욱마저도 볼 수 없게 됨으로써 사랑하는 두 남자를 영원히 보지 못하고 어두컴컴한 세상에서 살아가게 되는 가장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됩니다. 힘찬이는 자신의 친엄마가 시력을 잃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자 승주를 위해 마지막 선물로 엄마라는 호칭을 부르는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승주가 병원에서 눈을 감는 찰나에 힘찬이가 달려와 오열하며 엄마 하고 큰 소리로 부를 것 같네요. 엄마 소리를 들은 승주는 힘찬이를 바라보지도 못한 채 그대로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할 것 같습니다. 제작진 스포에 뜬 사진에서 보면 힘찬이가 아주 서럽게 오열하는 장면이 있더라고요. 그게 아마 승주 앞에서 그 모습을 보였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